또 이렇게 할 수 가급적이면 실수 위주로 할 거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2021년도 대전지원 직원대상 YouTube Contents 제작 교육 진행을 맡은 이계인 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강의 주제가 개성 있는 나만의 심쿵한 유튜브 채널 만들기. 벌써 교육 참석하신 분들은 심쿵한 마음을 갖고 교육에 참석하신 것 같습니다. 일단 컨텐츠는 1번 그 유튜브 개요, 채널 개설, 영상 제작, 영상 업로드, 그 다음에 홍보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개요. 자, 유튜브는 구글이 서비스하는 동영상 공유 플랫폼입니다. 전 세계 최대 규모의 동영상 공유 사이트로 유튜브 이용자가 영상을 시청, 업로드, 공유하는 플랫폼이고, 본사는 미국 캘리포니아주에 위치하고 있고요. 설립은 2005년도에 미국에서 2월 달에 페이팔이라고 하는 그 회사에서 직원 3사람이 창립을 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2006년도 10월 달에 16억 5천만 달러에 구글에 인수가 됐습니다. 영상은 초창기 때 SD급 화질, 화소라고 하죠. 그죠? SD급 화질에서 VGA 화질, 그 다음에 HD 화질, 그 다음에 지금 현존하는 UHD 화질, 즉 여러분들 4K, 8K, 지금 현재 16K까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다 선명하고 상세한 영상을 볼 수 있는 거고, 유튜브의 수익 구조를 보면은 채널의 구독자 수가 이거 잘 알아두셔야 돼요. 채널의 구독자 수가 1000명이 넘고 1년 동안 총 시청 시간이 4000시간을 넘는 유튜버일 경우에만 구글 애드센스를 통한 광고 수익을 할 수 있어요. 즉 오늘 시점부터 이전에 1년 동안 구독자 수가 1000명이 넘고 총 시청 시간이 4000시간 된 유튜버일 경우에만 구글에다가 그 신청하는 겁니다. 신청해서 내 채널에 광고를 달겠다. 그리고 자기 통장 계좌번호 주게 되면은 다음 달 월말에 입금이 되죠. 입금되는 예시를 보게 되면은 지금 1만 건 기준의 조회 기준이 27,188원. 이거는 순수하게 조회 기준 순입니다. 10만 건 기준으로 해서는 27만 1,880원. 여기다가 플러스 광고 수익료까지 포함하게 되면 10만 건만 돼도 월 좀 꽤 되게 지나가겠죠. 그리고 이제 저작권이 굉장히 대두가 되는데, 영상의 이제 저작권은 음원이라든지 영상, 글꼴 등 게시하거나 출판하여 생기는 결과에 따른 책임은 무조건 전적으로 본인이 져야 된다. 그래서 저작 가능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캔바로 프로필 이미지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그 카카오톡이라든지 주변에다가 이걸 다 만들었어요. 이 아까 방금 전 이 영상에서는 데스크탑 버전으로 데스크탑 PC에서 캔바로 그 디자인 적용한 걸 가지고 이런 채널을 이렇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나름대로 너무 초보 티가 프로필 이미지를 언제든지 변경할 수가 있어요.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걸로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요 밑에 이제 각각의 동영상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 썸네일이라는 것은 즉 동영상 위에 겉표지로 책 표지처럼 눈에 확 들어오게끔 만드는 거, 이게 유튜브에서는 썸네일하고 제목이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클릭 노출률이라든지 클릭률을 썸네일이 거의 99%를 차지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유튜브를 하려면 어차피 핸드폰도 사용하고 데스크탑도 사용하게 되는데, 그러면은 로 하고 그 다음에 채널 아트를 그 썸네일이랑 채널 아트는 여기서 다 썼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오늘도 실습할 것은 블루하고 멸치 이걸 가지고 할 거고, 나중에 이건 나중에 다운받아서 기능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거 그 유튜브 채널 만들기 구글 아이디하고 유튜브 채널은 이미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